자, 그러면 이 카메라에, 안경 카메라에 저장된 영상을 컴퓨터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스마트폰 영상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이 있는데 좀 어렵습니다. 어렵지만 많이 하시는 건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본인의 스마트폰에 젠더가 이런 게 있습니다. 예. 이런 연결하는 스마트폰의 종류에 따라 틀린데, 구형 장비는 좀 옵션이 좀 작고요. 예, 옛날 건 좀 작죠. 요거를 충전 단자에 꽂습니다. 본인 스마트폰 충전 단자에 연결하시고요. 예, 꽂은 상태에서 카메라를 이렇게 연결하고요. 연결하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하고 요거를 스마트폰의 단자에 꽂습니다. 꽂아요. 연결합니다. 연결하고 스마트폰을 켜게 되면 패턴을 풀면요, 이 상단에서 인식이 돼야 됩니다. 인식이 돼야 되는데 이 플레이어를 지금 이제 바로 뜨죠. 저는 이 프로그램을 깔아놨기 때문에 바로 뜹니다. 그러면 DCIM이라고 들어가서 내 파일에서 볼 수가 있거든요. 본인의 어플 중에 내 파일에 연결하고 들어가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영상을 두 개 찍은 게 나오죠. 보세요. 자, 처음부터 보기.
자, 불이 깜빡이죠. 손을 떼세요.
자, 찍었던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
세 번 깜빡이고 촬영이 들어갑니다.
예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
촬영이 들어가고.
예, DCIM에 되어 있습니다. 내 파일에 보면 본인 내 파일에서 DCIM에 들어가서 다시 계속 클릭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녹화된 영상이 나타납니다. 이걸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. 메모리가 꽉 차면 촬영이 안 되니까 지우셔야 되겠죠. 그래서 길게 눌러서 누르면 이런 표시가 납니다. 전체 체크를 하시고요. 위에 보면 휴지통이 있죠. 누르시면 바로 삭제하기 전 모릅니다. 확인하시면 다 삭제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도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만약에 컴퓨터를 스마트폰을 꽂았을 때 인식이 안 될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여기서 검색을 해서 어플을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. 플레이어를 다운받아야 되는데 영어로 MX 플레이어를 다운받습니다. M, 영어로 M입니다. 그 다음에 X 딱 치면 플레이어 되죠. 상단 MX 플레이어를 다운받아서 요 프로그램으로 이제 재생을 하시면 영상을 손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. MX 플레이를 다운받아서 재생을 시키면 손쉽게 보실 수가 있다는 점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영상을 확인하고 삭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연결해서 연결이 되면 상단에, 이 스마트폰 상단에 보시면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 이런 글씨가 뜹니다. 이 삼지창 표시가 나면서 대용량 메모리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납니다. 이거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폴더가 나타나고요. 거기에서 DCIM 들어가셔서 카메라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. 아니면 내 파일 저 상단에 DCIM이 있죠. 클릭해서 이렇게 위에서 보셔도 되고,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안경 카메라를 스마트폰으로 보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